자, 안녕하세요. 기기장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이른 밤에 강연을 하나 할 겁니다. 검에 사람 영혼을 제가 부르는 것입니다. 다 봐주세요. 이제 다른 곳으로 가보겠습니다. 일단 숨을 만한 곳을 찾으며 숨을 곳이 없습니다. 막상 숨으려고 하니 커튼 뒤에 숨어볼까요? 아닌데. 일단은 저기서 숨을 곳을 찾아보겠습니다. 또 조금 조금씩 뒤지면서 뭐가 뭐가 있는지 확인해. 검이 사라졌습니다. 이제 귀신이 저를 잡으러 올 것 같습니다. 저는 어느 곳에 숨을 거냐면 이곳에 숨겠습니다. 자, 저가 이곳에 숨을 겁니다. 일단은 문부터 잠가겠습니다. 어, 뭐야? 네, 잠가놨습니다. 이미 잠겨져 있었네요. 일단은 저는 이곳에 숨겠습니다. 그리고 또다시 주문을 외우겠습니다. 저는 이 이불 속에 숨을 겁니다. 또다시 주문을 외우겠습니다. 강령술, 강령술. 올 수 있으면 와봐라, 귀신아. 칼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. 너무 무섭습니다. 살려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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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몸무게로 가겠습니다. 어디론가 칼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. 저는 일단 빠르게 들어가겠습니다. 아, 맞다. 저가 거기 물을 안 뿌렸죠? 그러면은 효력이 떨어진다 했는데 저 근처에 검을 떨기고 갔을 겁니다. 힘이 사라져 이쪽에 검을 떨기고 갔을 텐데. 네, 이쪽에 검이 있군요. 이제 귀신은 사라졌습니다.
귀신은 이제 사라졌습니다. 이 칼귀신은 세계에서 살아남지 못하고 사라진 것 같습니다. 응? 문이 왜 닫혀? 네, 칼귀신 정말 무섭습니다. 어? 뭐지? 어? 네, 지금까지 기기장장이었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.